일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댄스팀 칠리치크이고요. 저희는 인스타그램, 유튜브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에 칠리치크 검색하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자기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팀에서 에너지를 맡고 있는 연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서 청순을 맡고 있는 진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서 시크를 맡고 있는 혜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칠리치크에서 해피를 맡고 있는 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칠리치크에서 엉뚱함을 맡고 있는 윤정입니다.
네, 오늘은 5명이서 버스킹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그 인스타그램 DM으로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 저희 10일 내일 모레 일요일 날 버스킹이 원래 신청이 되어 있지만 문제상 잠깐 취소를 했고요. 다시 버스킹 관련 공지는 다시 올릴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바로 두 번째 곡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곡은